자, 반갑습니다. 벌써 15번째 강좌입니다. 제가 한 30여 개 정도 강좌로 지금 계획하고 있는데 벌써 반절이나 한 것 같아서 조금 뿌듯하네요. 자, 여러분들도 나머지 반절도 더 열심히 해서 웹 프로그래밍에 대해서 어느 정도 숙지할 수 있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배울 개념들은요, JDBC와 JNDI, DBCP라는 개념인데요. 말만 들어도 어렵죠. <laughs> 아주 생소한 단어들일 겁니다. 자, 목차는요, 먼저 JDBC에 대해서 배우고요. 그 다음에는 JNDI와 DBCP를 함께 배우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JDBC는 어느 정도 자바를 하셨던 분들이라면 이미 아시고 계시는 개념일 수도 있어요. 사실 이 JDBC를 제가 자바 강의 때 같이 끼워 넣을까 고민을 했었는데요. 사실 그때 끼워 넣는 것보다 웹 프로그래밍에서 같이 다루는 게 더 이해가 잘 되겠다, 더 공감이 잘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지금 강의를 하는 거고요. JDBC는요, 자바 데이터베이스 Connectivity의 앞글자를 따서 이런 식으로 앞글자들을 따서 만든 단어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바와 데이터베이스를 connectivity, 연동하겠다, 연결하겠다 이런 뜻이겠죠. 그러니까 자바 프로그램 내에서 데이터베이스를 연결하기 위한 자바 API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쉽게 라이브러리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 라이브러리를 가져다가 사용을 하면 되겠죠. 실습을 해봐야 되니까 이 프로젝트를 만들러 가보겠습니다. 자, 이클립스를 또 켜주시고요. 자, 오늘은 15번째 강좌니까 또 프로젝트 새로 하나 만들 거예요. 그래서 dynamic web project. 자, project name은요, chapter underbar 15. 그 다음에 바로 finish 해주시면 됩니다. 이 안에서요, 자바 리소스의 소스에 우리 자바 소스 좀 써볼게요. 여기서 클래스를 하나 만들 건데 패키지는요, JDBC라고 해주세요. Name을 JDBC test라고 짓겠습니다. 자, J와 T는 대문자, 나머지 소문자로 했어요. 그 다음에 얘 main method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여기서 finish를 해주세요. 자, 그럼 이러한 자바 순수 클래스가 만들어집니다. main method 되게 오랜만에 보죠? 이 main method에서 우리 DB랑 연동해서 DB에 있는 내용을 가져와서 이 콘솔 창에 한번 뿌려주는 그런 실습을 해볼게요.
그 다음에 이것을 servlet에서도, 즉 웹 프로그래밍에서도 한번 똑같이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그러려면요, MySQL이랑 연동해야 되니까 MySQL이랑 이 자바랑 연동하는 라이브러리가 필요해요. 그 라이브러리를 등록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우리가 지금 웹 프로젝트잖아요. 여기서 라이브러리를 관리하는 공간은 web content 밑에 WEB-INF 밑에 라이브러리라는 폴더에 라이브러리를 집어 넣어 주시면 되죠. 그럼 라이브러리를 다운받아야겠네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도 모르게 라이브러리를 가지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MySQL 라이브러리를 가지고 계세요. MySQL을 설치하셨다면. 그래서 C 드라이브에 MySQL이 설치된 폴더로 가주세요. 저 같은 경우는 Program Files에 이 MySQL 폴더입니다. 자, 여기서 MySQL 서버에 클릭해 주시고요. 여기서 lib 폴더 있죠? 라이브러리 폴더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서 MySQL 커넥터 자바 5.1.4.0, 예, 요거 이 폴더로 들어가시면요, 이 jar 파일 하나 존재하죠. 즉 자바 라이브러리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MySQL을 설치만 하셔도 MySQL JDBC 라이브러리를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만약에 혹시 MySQL이 현재 설치가 안 되신 분들은요, 제가 올린 데이터베이스 강좌에서 MySQL을 설치해 주시거나 아니면은 뭐 개인적인 방법으로 MySQL을 설치하셔도 됩니다. 만약에 oracle을 사용하고 계시면 제가 그 부분은 좀 이따가 다시 또 알려드릴게요. 자, 이 MySQL 라이브러리 복사한 다음에요, 컨트롤 C 해서 이클립스 열어주시고요. 여기 라이브러리 폴더에 집어 넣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등록이 잘 됐습니다. 혹시 oracle을 사용하고 계신 분들은요, oracle을 설치할 때도 마찬가지로 oracle 자바를 연동할 수 있는 그런 라이브러리를 같이 다운로드 받게 됩니다. 같이 설치가 돼요. 자, oracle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저 같은 경우에는요, 이 C 드라이브 바로 밑에 oracle XE라는 폴더가 존재합니다. 자, 이거 누르신 다음에요, 여기서 app oracle product 11.2.0, 자, 이거 클릭하시고 서버 클릭하시면요, 여기서 쭉 폴더들이 나오죠. 여기서 JDBC라는 폴더가 존재합니다. 자, 이거 클릭하시고 라이브러리 클릭하시면 OJDBC 5버전, 6버전, 그리고 6버전 G까지 해서 총 3개의 라이브러리가 있는데요. 여기서 6버전 쓸게요. 자, 이거 복사하셔서 이클립스에서 이 라이브러리 폴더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요. 이 소스에서 그 다음에 다시 이제 라이브러리를 등록했으니까 다시 자바 이 JDBC 테스트 클래스로 와주시고요. 여기서 제일 처음으로 해줘야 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클래스라고 치시고요. 점 for name이라는 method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클래스라는 클래스가 있어요. 클래스의 이름이 클래스입니다. 특이하죠? 이 클래스라는 클래스에 forName이라는 method가 있어요. 여기서 이 method 안에 파라미터로요, 클래스의 경로를 넣어주시면, 즉 클래스의 패키지 이름과 클래스의 이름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com.mysql, mysql이신 분들은 저랑 똑같이 쳐주시면 돼요. jdbc driver, 자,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자, 근데 빨간 줄이 그어졌죠? 이게 왜냐면 여기서 exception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네가 그걸 처리해라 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서 surround with try catch 이거 해주세요. 여기서는 class not found exception이 뜰 수 있네요. 자, 그러면 이 class.forname이라는 애가 어떤 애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 class.forname이라는 method는요, 이 안에 파라미터로 string 형태의 클래스 경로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이 클래스가 사실 어디 있냐면요, 이 MySQL 커넥터 자바라는 이 라이브러리가 가지고 있는데 이 라이브러리가 등록된 곳을 가보면 여기 보시면 네, 자바 resource 밑에 libraries 있죠. 여기 보시면 Web App Libraries라는 또 탭이 있습니다. 이거 클릭해 보시면 제가 현재 등록한 라이브러리가 여기에 들어가 있죠. 네. 그 다음에 이 MySQL 커넥터 자바 얘 왼쪽에 이 꺽쇠괄호 클릭해 주시면요, 이 라이브러리가 가지고 있는 패키지들이 쭉 뜹니다. 자, 여기서 com.mysql.jdbc라는 이 패키지 있죠. 이 패키지를 클릭해 보시면 여기에 쭉 내려가 보시면요, 이 드라이버라는 클래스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com.mysql.jdbc.driver라는 클래스는요, 이 클래스를 의미해요. 자, 그러면 우리가 보통 클래스를 사용할 때 객체를 사용하잖아요. 그래서 드라이버, 네, 드라이버는 new driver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서 import를 해야 되잖아요. com.mysql.jdbc.driver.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객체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예외를 발생시키니까 뭐 surround try catch 해줄게요.
자, 보통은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데요. 여기서는 class.forName이라는 독특한 방식으로 클래스를요, 지금 메모리상에 등록을 했습니다. 요거는 일단 지워주세요. 필요 없으니까. 지금 class.forName에서 그 공간에 클래스의 경로를 넣어주면은 이 forName이라는 method가요, 이 안에 들어온 클래스 있잖아요. 이 클래스의 정보를 클래스 영역에 등록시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 가셨나요? 그러니까 자바에는 제가 총 3개의 공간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스택, heap, 클래스. 요 3개의 공간이 있고요. 우리가 객체를 생성할 때 객체의 instance는 이 heap에 생기고요. Instance 이렇게. 그리고 스택에는 지역 변수들 쌓이죠. 그리고 클래스 영역에는요, 클래스 정보가 들어갑니다. 여기에 클래스의 정보가 로딩이 돼요. 자, 이런 식인데요. 여기서 우리가 객체를 직접 생성한 게 아니라 그냥 클래스의 정보만 클래스 영역에 집어 넣어 주셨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드라이버라는 클래스를 사용할 준비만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요, 연결을 할 건데요. 여기서 string에 url이라는 변수에 jdbc.mysql 그 다음에 콜론 슬래시 슬래시 localhost에 3306에 hr 이렇게 써주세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하나의 URL 주소 같죠? 네, URL 주소 맞습니다. 요게 드라이버의 이름이고 요게 그 서버의 주소입니다. localhost면 저의 노트북을 얘기하는 거겠죠? 여기는 포트 번호고요. 여기 슬래시하고 hr, 요게 데이터베이스 이름입니다. 자, 포트 번호, 데이터베이스 이름, 자기 IP, 그리고 드라이버 종류. 자, 이런 식으로 URL을 만드시면요. 지금 제 노트북에 깔려져 있는 MySQL에 HR이라는 데이터베이스에 연결을 한다는 뜻입니다. 자, 이렇게 URL을 만들어준 다음에 여기 string에 user 해서요, ID 넣어주세요. MySQL ID, 저 같은 경우에는 root입니다. 저는 root 계정 사용할게요. String에 pwd 해서 비밀번호 여기 적어주세요.
자, 그러면 내가 연결할 URL 그리고 ID, 비밀번호까지 완벽하게 준비가 됐죠? 그 다음에 연결을 할 수 있어요. 자, connection, 네, con은 driver manager라는 게 있습니다. driver manager. 자, java.sql에 있는 거고요. .get connection이라는 method가 있어요. 자, 여기에 URL 넣어주시고요. user 넣어주시고, 잠시만요. 제가 모르고 점을 썼네요. 자, URL 넣어주시고, user 넣어주시고, 패스워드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자, 요거 import 해야겠죠? 얘는 com.mysql.jdbc 얘가 아니고요. 얘 java.sql 얘입니다. 여기서 예외를 발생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예외를 던지겠습니다. 그냥 처리하지 않고 얘를 던지겠다. 근데 여기서요, getConnection이라는 method 안에서 드라이버 정보가 필요해요. 드라이버 객체를 생성해서 직접 사용을 하는데요. 그러니까 이것은 개발자가 직접 이 드라이버 객체를 생성해서 어떻게 어떻게 하는 게 아니라 이 getConnection 안에서 내부 로직에 의해서 수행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위에서 이런 식으로 이 드라이버 클래스의 정보를 미리 메모리상에 업로드를 해놔야 이 getConnection이라는 method에서 class not found exception이 안 떨어져요. 자, 근데 이 정보를 이렇게 지워도 되는 경우가 있어요. 자, 이게 왜 그런 거냐면요. 사실 이 드라이버의 클래스 정보가 메모리상에 등록되어 있어야 되는 건 맞는데요. 이 MySQL 라이브러리가요. 그러니까 이 라이브러리들이 JDBC 4.0인가 하는 그런 표준을 지키고 있으면 요 class.forName에서 이 드라이버를 load하는 과정이 생략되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뭐 그것은 버전에 따라 다르니까 이렇게 드라이버를 load하는 과정은 필수적이다 라고 그냥 생각하시는 게 편할 것 같아요. 왜 그런지는 정확히 이해는 못하겠는데 제가 구글링을 해보니까 뭐 그런 식으로 설명이 나오더라고요. 여기서 연결 객체를 가져왔으면 연결이 성공된 거예요. If connection이 null이 아니면 system.out.println 해서 연결 성공, else면 system.out.println 해서 연결 실패라고 콘솔에 찍어주겠습니다. 지금 oracle인 분들은 계속 못 따라오고 계셨죠? 여기서 oracle인 분들은요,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 oracle 드라이버를 넣어줘야겠죠? 여기서 경로가요, com.
jdbc driver oracle driver입니다. 좀 다르죠? MySQL이랑 oracle이랑. 저는 oracle을 사용하지 않으니까 이렇게 주석 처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URL도 좀 달라요. oracle이니까. oracle은 여기서 그냥 주석 칠게요. 저는 어차피 안 쓸 거니까. 여기서 jdbc 콜론 oracle 콜론 thin 콜론 골뱅이 localhost 1521 하시고요. XE 라고 적어주십니다. 여기서 XE가 Express Edition의 제 준말인데 Express Edition 같은 경우는 무료잖아요. 무료니까 그냥 아무나 사용할 수 있는데 혹시 다른 에디션을 사용하고 계신다면 그 에디션 이름 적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아이디랑 비밀번호도 적어주시고요. 자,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연결을 했고요. 여기서 또 해줄 게 있습니다. Statement라는 게 있습니다. Statement. 얘는 com.mysql.jdbc가 아니라요. 또 java.sql 얘 거예요. 이것에 stmt는 connection.create statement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연결을 한 거고요. 이 method 자체에서 연결을 해서 그것을 컨트롤할 수 있는 connection이라는 객체를 여기서 반환해 주는 거고요. 그 객체 점 create statement 해가지고 이렇게 구문 객체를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이 구문 객체로 query를 날릴 수 있어요. 자, 여기서 그러면 string에 SQL 해서요. 우리 query 한번 작성해 봅시다. Query는 select all from employees 라고 할게요. 됐나요? 그 다음에 이제 결과를 받아야 될 건데요. 결과는 result set이라는 set java.sql 이 패키지 안에 들어있는 요 타입이고요. Rs라고 하겠습니다. 는 이 구문 객체 있잖아요. 구문 객체가 query를 날릴 수 있어요. execute query라는 method가 있습니다. 여기에 SQL 넣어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이 구문 객체한테 execute query에서 이 query를 실행해라 라고 해서 이렇게 query를 넣어줬죠. select all from employees. 그러니까 employees 테이블에서 모든 정보를 가져와라 라고 날렸습니다. 자, 그것의 return 값이 이런 식으로 result set이 되는 거죠. 우리는 이 result set에 지금 데이터가 들어있으니까 반복문을 돌면서 이 result set에 있는 내용들을 한번 콘솔에 찍어 볼게요. 자, 여기서 while rs.next, 여기서 rs라는 지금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객체에 next라는 method는요, 현재 rs라는 객체가 데이터를 가지고 있냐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rs라는 이 result set은요, set이잖아요. set. set 구조입니다. set 구조는 막 데이터를 이런 식으로 막 가지고 있어요. 자, 처음에는 이 set에 포인터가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rs.next 하는 순간 이 포인터가 여기로 움직여요. 그래서 이 method의 결과는요, return 값은 true 또는 false입니다. 그러니까 이 데이터가 존재하면은 true를 반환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rs.next라고 하면은 이 rs라는 객체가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수만큼 반복을 하게 되겠죠. 자, 여기서 int에 employee underbar id는 rs.getInt라는 함수가 있어요. 여기서 employee underbar id 이런 식으로 쓸게요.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이 rs라는 객체가 여러 개의 employee 객체들을 가지고 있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원 정보들, 여러 개의 사원 정보들을 가져왔을 겁니다. 자, 그거 하나하나에 getInt에서 employee underbar id 하면은 그 사원의 id가 이쪽으로 반환이 되겠죠. 자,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사원의 이름을 한번 가져와 볼게요. String에 name, name이 아니라 first underbar name이죠. first underbar name rs.get string, 그래서 first underbar name을 적어주세요. 자, 그리고요. 그래서 int salary는 rs.get int 해서 여기서 salary 이런 식으로 적어주면은 이렇게 하나씩 들어옵니다. 값들이. 그럼 요거 한번 출력해주면 되겠죠. Cout 해서요. 여기서 employee underbar id 플러스 한 다음에 여기서 구분자 좀 넣어줄게요. 이런 식으로 두 개 플러스 first underbar name 출력하시고요. 또 플러스해서 구분자 두 개 넣고 그 다음에 네, 여기서는 salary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마지막으로 해줄 게 있어요. 우리 지금 DB랑 연결했잖아요. 그쵸? 연결은 이 connection.close 하기 전까지는 계속 유지가 돼요. 그러니까 DB랑 현재 이 JVM이랑 계속해서 연결이 되어 있는 거죠. 이 연결을 끊어줘야 됩니다. 왜냐면 연결을 끊지 않으면요, JVM이 직접 이 연결을 자기가 자동으로 끊어주기 전까지는 계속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데이터베이스는 연결의 개수가 제한이 되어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한 200개다, 연결의 개수 제한이. 그러면은 이것을 하나를 차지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안 그래도 바빠 죽겠는데 쓰지도 않는데 계속 자리를 차지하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일단 객체들을 닫아줘야 되는데요. 일단 이 result set을 닫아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 statement 객체에 닫아주고요. 마지막으로 connection 닫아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현재 만든 순서의 역순으로 닫아줘야 돼요. Connection 제일 먼저 만들었으니까 제일 나중에 닫는 거고요. Statement 객체 중간에 만들었으니까 중간에 닫아주는 거고, 이 rs 객체 제일 마지막에 만들었으니까 제일 먼저 닫아줘야 돼요. 그래서 rs.close, 그 다음에 stmt.close, 그리고 conn.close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실행이 잘 되는지 한번 일단 해볼게요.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 Run as Java Application으로 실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exception이 떴는데요. 잠시만요. 자, 제가 여기서 모르고 콜론을 점을 넣었네요. 예, 콜론을 넣어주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콜론 넣어주셔야 돼요. 자, 요거 다시 실행해 보겠습니다. Run as Java Application. 자, 그러면 DB에 접속해서 이런 식으로 값을 가져왔습니다. 그러니까 데이터베이스와 자바가 서로 연동된 거예요. 그죠? 지금 현재는 그냥 콘솔창에 이런 식으로 뿌려서 좀 볼품이 없지만 나중에 이것을 우리가 웹과 또 연결시킨다면 이것을 테이블 태그로 출력하면 좀 더 보기 좋겠죠? 나중에는 그렇게 해볼게요. 자, 제가 그럼 여기서 MySQL Workbench를 켜서 실제 데이터가 일치하는지부터 확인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서 저는 MySQL Workbench를 켜서 MySQL 내에서 한번 데이터를 출력해 볼게요. 자, 여기서 뭐 새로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Connection에서 HR. 아, 죄송합니다. 제가 모르고 oracle 명령을 썼네요. Use HR 그 다음에 select all from all이라고 하지 말고 딱 세 개만 가져올게요. employee underbar id, 그 다음에 first underbar name, 그 다음에 salary from employees. 자, 그러면 한번 비교해 볼게요. 두 개가 맞는지. 자, 이렇게 좀 줄여 주시고요. 자, 볼게요. 여기서 이것도 조금 키워주시고, 자, 먼저 100번 스티븐 2000, 24,000 맞죠? 101 니나 17,000 뭐 이런 식으로. 끝에 206 윌리엄 8300. 예, 똑같네요. 그러니까 정보를 잘 가져왔습니다. oracle인 분들은요, 무조건 이 human resource, 즉 HR 이 스키마가 있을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user를 root, HR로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HR 스키마도 활성화 시켜줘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알고 있다고 제가 하고 가정하고 강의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알아서 좀 처리를 해주셔야 되고요. MySQL 쓰시는 분들 중에서 혹시 이 HR 데이터베이스 없으신 분들은요, 제가 유튜브에 그 Dropbox 올려줄 테니까요. 그 파일에서 파일 전체 선택한 다음에 내용 전체 실행시키면 요런 HR 스키마 얻으실 수 있어요. 사실 제가 데이터베이스 강의에 올려놓은 거긴 하거든요. 제가 oracle에서 베껴온 이 스키마인데, MySQL 강의 들으신 분들이라면 이미 설치가 잘 되어 있으실 거고요. 혹시 안 들으셨던 분이라면은 그쪽 참고하셔가지고 한번 다운로드 해가지고 스키마 만들어 주세요. 만약에 여기서 굳이 HR 스키마 사용하실 필요 없고요. 어차피 이거는 그냥 테스트 하려고 한 거니까 HR 스키마 없으시다면 그냥 본인이 가지고 있는 스키마 뭐 많잖아요. 여기 보시면 Sakila라는 이제 데이터베이스가 있는데요. 거기에 테이블 많아요. 이거 중에서 아무거나 가져와 가지고 테스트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간이 많이 지났으니까 여기서 강의를 좀 중단하고요. 다음 강의에서 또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